오디션은 10초 안에 결정됩니다. 오디션장으로 들어가는 문 밖에서부터 오디션은 시작됩니다. 우선 오디션장에 들어가서 지정된 자리에 서는 동안까지 등을 보이지 않도록 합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돌아서서 문을 닫지 않도록 합니다. 몇 차례 연습해보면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. 대체로 오디션 진행 요원이 문을 닫아주니 들어가서 지정된 자리에 서면 됩니다. 이때 문이 닫혔는지 확인하려고 돌아보지 마십시오. 시원스럽게 입장하면 됩니다. 다르게는 오디션장에 들어서서 잠시 멈추는 듯하며 그 순간에 심사위원석 중앙을 바라보면 좋습니다. 지정된 자리에 섰을 때 두 손을 마주 잡지 않습니다. 굳이 두 손을 잡고자 한다면 지정된 자리에 정지한 다음 또는 목례를 한 다음에 하나의 의식처럼 두 손을 분명하게 마주 잡으십시오. 보통은 주최 측에서 제시한 지정 대사를 한 손에 쥐고 있을 것입니다. 오디션 현장에서 지정 대사를 온라인으로 발송하여 준다면 한 손에는 핸드폰을 들고 있을 것입니다. 주최 측에서 제시한 지정 대사를 쥐고서 두 손을 마주 잡지는 않겠지요. 나도 배우가 되자.